커팅할 용지를 정리하여 넣어줍니다. 핸들을 내려 커팅해줍니다. 육각 렌치를 이용하여 두 개의 나사를 풀어 날을 제거해줍니다. 새로운 날로 교체 후 나사를 조여 고정시켜줍니다. 칼날을 제거하고 디스크를 앞쪽으로 당겨준 후 들어올려 분리해줍니다. 새 디스크를 넣어준 후 뒤로 밀어 조립해줍니다. 화면과 같이 육각렌치를 이용하여 나사를 풀어줍니다. 가이드 틀을 둘 중 선택하여 가이드판에 끼워줍니다.
페이퍼 가이드 또한 둘 중 선택하여 조립해줍니다. 조립한 가이드를 화면과 같이 알맞은 위치에 끼우고 육각 렌치를 이용하여 나사를 조여줍니다. U자형 핸들을 이용하여 최대 백 매까지 강력하게 커팅이 가능합니다. 제품에 내장된 소형 페이퍼 가이드를 이용하여 명함과 같이 작은 용지에 라운딩 커팅을 할 수 있습니다. 기본 칼날 외에 다섯 종류의 칼날이 있어 다양한 모양의 커팅이 가능합니다.
용지 규격의 설정이 자유로워 편리합니다. 제품 우측 하단에 도구함이 있어 육각 렌치와 소형 페이퍼 가이드를 보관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육각 렌치를 화면과 같이 넣어주면 핸들이 고정되어 보관 시 편리합니다. 커팅 후 생긴 찌꺼기는 기기 옆쪽 서랍식 파지함으로 간편하게 비울 수 있습니다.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 철저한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인증 기업입니다. 전국을 일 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씨씨티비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구매를 보장합니다.